네, 안녕하세요. 자유경제원 전희경입니다. 요즘 역사교과서 문제가 워낙 쟁점이 되다 보니 제가 극강을 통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역사교과서, 도대체 뭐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울까 하실 겁니다. 교과서 하나 검정에서 국정으로 가자는데 반대는 왜 이렇게 거세며 또 그렇게 거센 반대를 무릅쓰고 왜 국정으로 굳이 가려고 하는가, 이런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역사교과서에 손을 대는 것을 반대하는지 반대의 이유부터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역사는 그야말로 좌파가 절대 놓칠 수 없는 그런 영역이었습니다. 이 역사를 자신들의 마음대로 기술하고 그리고 자신들의 마음대로 과거 사건들을 규정하기 위한 노력은 정말 치열하게 전개되어 왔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는 친일 인명사전을 펴내고 또 이승만 대통령을 정말 진실과 부합되지 않는 그런 악의적인 왜곡을 통해서라도 이승만 대통령을 깎아내리기 위한 백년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에스도 이승만 대통령의 망명설과 같은 얼토당토하는 허위 보도를 내기도 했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교사의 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역사는 정말 부정의하고 그리고 기회주의의 역사로 왜곡되어서 가르쳐져 왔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역사 문제에 집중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거의 것을 자신들의 것으로 함으로써 미래의 권력을 자신들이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손에 쥔 자가 미래의 권력을 손에 쥘 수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교육을 통해서 자신들의 입장에 동조해 줄 수 있는 미래의 전사를 키워내는데 열을 올려왔습니다. 전교조로 대표되는 정치 편향 교육, 이념 편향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을 자신들의 미래의 우군으로 길러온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역사와 교육을 자신들의 헤게모니에 담아두었던, 헤게모니로 삼았던 이들이 역사 교과서 문제에 맞닥뜨렸습니다. 이 두 전선의 교착점에 바로 역사 교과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비단 교과서의 방향이 국정이냐 검정이냐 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들에게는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전선이 무너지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역사교과서, 자녀들이 교과서를 펼쳐놓고 공부를 하면 흐뭇한 모습으로 그 뒷모습을 바라보셨을 많은 학부모님들, 정말 그 교과서 내용을 보셨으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대한민국의 역사 교과서, 대한민국의 교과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역사 교과서라고 해놓고 대한민국의 건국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초라하게 정부 수립이라는 말로 넘어갑니다. 그것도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통해서 수립된 정부다. 좌우 합작 노선이 얼마나 민족적이고 애국적인 것이었는지를 교묘하게 설명을 장시간 해놓고 그 다음에 단독 정부의 수립이다 라는 식으로 기술해 놓아서 마치 이것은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자신들의 정권의 야욕에 의해서 출범시킨 그런 정부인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이라는 번영의 출발이 되는 그날을 학생들에게 당당하게 건국의 시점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북한을 편들고 대변하는 내용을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한국사 교과서들 출판사를 불문하고 이 출판사들마다 공통적으로 북한의 문제에 있어서 주체사상을 여과 없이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천리마 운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술하면서 남한이 북한과 분단의 책임을 지고 있다는 식으로 학생들에게 가르칩니다. 분단의 책임을 돌리면서 통일을 달성하지 못하는 이유도 그것도 역시 남한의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정부가 세워놓은 교과과정과 교과서 지침에 따라서 북한이 남한을 남침했다라고 기술하면 뭐합니까? 이것은 검정을 통과하기 위한 교묘한 기재에 불과할 뿐이지 그 앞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분단의 책임이 있고 어, 대한민국에서 먼저 단독 정부를 수립하는 바람에 북한도 정부가 수립됐다라고 엄연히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한참 해놓다 보니 학생들은 아, 북한이 남침을 한데도 어떤 그들만의 이유가 있구나 라는 고개 끄덕임을 교과서를 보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교과서로 지금 학생들이 대한민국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육십 년의 압축성장에는 산업화를 통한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통한 민주주의의 정착 두 개를 동시에 이룬 나라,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나라라는 그런 부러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교과서 산업화에 대해서는 얼마나 산업화의 그늘에 대해서 열을 올리는지 모릅니다. 산업화를 통해서 경제 발전을 이루었다라고 한 줄 간략하게 기술하면서 그 뒤에는 대한민국의 산업화 과정에서 노동자들의 삶은 피폐해졌고 정경유착이 싹 텄으며 소수의 재벌만 편익을 누렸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화 과정에서 도입된 외자, 외국의 자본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착취하고 있으며 그것이 발단이 되어서 결국 외환위기가 발생하고 말았다라는 식으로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북한은 자주노선이요 소련과 중공과도 분리된 그들만의 노선을 추구했고 그 과정에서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수립하였다고 장황하게 기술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교과서로 배우는 학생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번영을 자랑스러워하고 어떻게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미래 세대가 먹고 살 길이 열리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로 자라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역사 교과서를 기술해 놓고 그것도 칠 종이다 팔 종이다 하는 교과서, 다양하지만 결코 다양하지 않은 획일화된 교과서, 일관된 반대한민국 교과서를 기술해 놓고는 이걸 바로잡자는데 이제는 획일화다, 자율의 침해다, 시장의 선택을 말살했다라고 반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과거 교학사 채택방해 사건을 정말 뚜렷이 기억합니다. 그나마 그 중에 대한민국의 긍정적인 사관으로 쓰였다는 이유로 교과서가 출시되기도 전에 내용에 대해서 왜곡과 오보가 잇따랐습니다. 독립운동가를 깡패로 묘사했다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유신을 미화했다, 독재를 미화하고 있다라고 낙인 찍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한 학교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동문회, 학부모회를 동원하고 지역의 시민단체를 동원해서 학교 앞을 찾아가서 시위를 하고 전화를 돌리고 해서 업무가 마비될 정도의 사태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과연 자유와 자유로운 시장의 선택을 옹호하는 분들이 했다라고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저는 지금 이 새로운 교과서를 쓰겠다는 움직임에 반기를 드시는 분들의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학자적 양심일까요? 깨어있는 시민의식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것은 그분들이 누렸대, 누렸던 담합이라는 아성, 그들이 누렸던 이익이 허물어질까 봐 두려워하는 소수의 역사를 그들만의 것으로 재단해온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해관계에서 비롯된 이익 집단의 행태 그 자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학생들이 지금 볼모 잡혀 있습니다. 볼모 잡혀 있는 것도 모자라서 이분들 논리에 파묻혀서 학생들이 거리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교육이, 대한민국 교과서가 가져온 참담한 실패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지금 다양성이냐 획일하냐 하는 저들의 잣대에 함몰될 것이 아니고 오히려 새로운 역사 교과서를 쓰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다양한 학문의 학자들과 여러 그야말로 정설의 자리를 다투는 다양한 전문가들의 논의의 과정에서 품질 좋은 교과서를 만들어내는 것이 시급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교과서는 이대로 둘 수가 없습니다. 비단 역사 교과서만의 문제가 아니고 가치 판단이 개입될 여지가 있는 교과서 전반에 깔려있는 문제가 이렇습니다. 경제교과서, 윤리교과서, 사회과 교과서, 문학교과서 모두에 있어서 이런 좌편향과 반대한민국의 기술 태도는 그야말로 일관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문제는 이비에스의 수능 강좌, 그리고 여러 참고서와 부교재 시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일반 서적 시장의 문제까지 광범위하게 펼쳐 있습니다. 문화예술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런 역사인식을 토대로 해서 영화가 만들어지고 이런 영화들이 역으로 학문 영역에 침투해서 정설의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손 놓고 이 문제를 교과서 시장의 자율의 문제다라고 우리가 놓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 문제에 대해 과연 편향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교과서 한 장 한 장을 넘기면서 여러분들과 되짚어볼 생각입니다. 저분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야말로 획일적인 그들만의 사관을 학생들에게 주입해온 것을 유지하자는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바람직한 역사관, 대한민국의 긍정의 역사관, 품질 좋은 교과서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학생들을 더 이상 저들에게 그대로 정말 아니 배울래도 배울 수가 없는 교실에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문제를 찬찬히 짚어보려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